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셉입니다. 제가 오늘은 섀도우 펌과 베이비 펌 느낌으로 고데기 하는 헤어스타일링 해보려고요. 매번 다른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동안 심심한 모습만 보여드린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새로운 모습을 연출해 봤습니다. 그러면 바로 머리를 말려볼게요. 먼저 머리를 5대5로 나눠서 말려주는데 방향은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향하게 해서 말려주세요. 앞에서 뒤로 말리는 거 아니에요. 자, 옆에 구레나루도 잘 눌러주세요. 저는 뜨거운 바람으로 머리 말리는데 구레나루 말리다 보면 너무 뜨거울지 모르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구레나루는 짧아서 고데기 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드라이 바람으로도 펴주시면 상당히 깔끔해 보이고 좋죠. 그 다음 가운데 가르마를 기점으로 그 주변 머리들을 좌우로 쓸어서 가운데 머리 부분에 텐션을 주고 고데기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볼륨을 살려주는 거예요. 고데기는 이거 쓸게요. 머리를 소량씩 잡아서 반바퀴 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머리를 지그재그 방향으로 해줄 거예요. 윗머리를 제외하고 옆머리와 뒷머리 쪽을 돌아가며 컬을 줍니다. 아까 남겨놨던 윗머리를 잘 정리해서 겉단을 물결 모양으로 꺾으면서 내려와요. 일단 앞뒤, 양옆, 네 방향을 크게 물결 주시고 겉단이 끝났으면 그 밑에 단을 잡아서 반복합니다. 먼저 지그재그로 컬을 줬던 건 머리를 소량씩 잡았다면 이 물결 과정은 굵직굵직하게 잡고 해주셔도 됩니다. 빡세게 들어갈 필요 없이 볼륨을 주는 과정이니까요.
자, 이제 마지막 단계로 살짝살짝 삐친 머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이 과정이 없으면 그냥 파마했는데 많이 풀린 지저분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포인트로 몇 가닥 꼭 진행해 줘 보세요. 아마 느낌이 많이 달라지실 겁니다. 일단 저는 머리 둘레 쪽으로 속에서 조금씩 꺼내서 처음보다 더 소량씩 잡아서 고데기로 살짝 굴려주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죠? 너무 중구난방으로 꼬면 끝까지 지저분해 보일까봐 가르마 방향에 맞춰서 포인트를 줬어요. 고데기 하는 방법이 하시는 분들마다 다 다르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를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러고 나가면 금방 풀려버려서 정체성이 또 모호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는 왁스를 조금 발라줘요. 머리 형태는 유지하면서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전체적으로 살짝살짝 닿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손으로 우리 아까 포인트 줬던 가닥가닥들을 다시 잘 잡아주면서 이렇게 고데기로 스타일링 했던 모양 그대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포인트 고데기가 생각보다 하고 안 하고의 차이를 확실히 보여줘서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여러분 안녕.